극혐입니다. 극혐. 극혐이고, 가스도 뭔가 좀 다 팔라고 하면은 hatchery를 좀 상당히 많이 지어줘야 되죠. 옆으로. 자, 12시 저그. 그래도 6시가 아닌 게 다행이에요. 6시 같은 경우는 가스까지 안 모이기 때문에 저가 좀 상당히 암울하거든요. 12시는 그래도 가스는 좀 그래도 잘 보이기 때문에 심시티만 조금 신경을 써주면은 되겠습니다. 예. 자, 그리고 1시 토스, 이 자리가 좀 좋기 때문에 저 친구가 조금 더블넥 뭐 그런 거를 통해서 뭐 가도 상관없긴 하지만 웬만하면 저거를 조금 케어해주는 쪽으로 운영을 해주는 것이 좋지요. 제 입장에서는. 자, 그리고 예, 테란 11시는 테란이고, 자, 5시 저그. 자, 그리고 hatchery를 여기 지어주고 sunken을 요렇게 지어줄 거예요. 일단 기본 6개는 일단 지어주고요. 그리고 이제 그 상황에 따라서 sunken 위치를 조금씩 잡아주셔야 됩니다. 예, 잡아주셔야 되고, 최대한 hatchery로 sunken을 싸는 플레이. Hatchery가 비싸기 때문에 hatchery를 지키기 위해서 sunken을 둘러싸는 플레이는 별로 안 좋고요. sunken을 지키기 위한 hatchery를 둘러싸는 플레이가 좋아요. 그래야지 안 깨집니다. 예. 자, 빠른 리버 플레이 뭐 이렇게 했는데 빠르게 죽을 것으로 예상되고요. 예. 빠르게 뭔가 하는 애들이 항상 빠르게 뒤져요. 예, 예. 빨리 갑니다. 예. 자, 그래서 크게 기대할 필요는 없어요. 자, 크게 기대할 필요는 없고, 그리고 sunken 하나 박아놓고 이제 일꾼 계속 뽑으면서 상대 종족을 확실하게 파악을 해줘야 됩니다. 지금 테란 하나, 저그 하나거든요. 테란 하나, 저그 하나. 자, 그러고 hatchery를 좀 더 지어주고, 자, 정찰 가면서, 7시도 저그. 자, 그러면은 투저그의 원테란이 되겠네요. 자, 투저그의 원테란. 자, 투저그 원테란이고, 자, 테란만 조금 잘 막아주면 되고, 제일 좋은 거는 이 토스 하나가 기 나와가지고 여기 포토를 탁 박아주는 게 진짜 좋은 플레이가 되겠습니다. 자, 일단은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이제 marine medic, marine medic인데 우리 편 zealot이 조금 도와준다 생각하고 sunken을 뭐 기본적으로 한 6개만 채워 놓으면 되겠고, 가끔 가다가 이제 그 저글링 발업해가지고 들어오는 그런 러시가 하나 있습니다. 그런데 그거는 이제 심시티가 좋은 저그인 경우는 크게 뭐 걱정할 필요는 없고요. 그거는 예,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자, 일단 여기는 예, 가스를 파고 있고 sunken도 하나 없이 상당히 예, 짓고 있네요. 예, 부랴부랴 짓고 있는 모습. 종족의 압박감은 상대가 아무래도 더 가지겠죠. 왜냐면 우린 투토스니까. 예. 자, 그러면은 이 리버의 판단 상당히 좋을 수가 있겠어요. 예, 왜냐면 따로 이제 그 쳐들어갈 만한 애가 없어요. 애가 없고 비교적 좀 리버가 상당히 활약을 할 것으로 예상이 돼요. 자, 그리고 이제 드론이 어느 정도 뽑혔기 때문에 가스를 4개를 지어줍니다. 4개. 4개 지어주고, 자, 이 친구는, 예. 자, 이 가스가 4개 이상, 지금 타이밍 4분 11초 아닙니까? 이 상태로 이 가스 4개를 파면요, 일꾼 아마 한 8마리 가지고, 미네랄 채취할 겁니다. 예. 그래서 저거보다는, 차라리 zealot 좀 뽑으면서 일꾼을 좀 확보할 때까지는 더블넥을 차라리 가면서 좀 파다가, 가스는 뭐 어차피 금방 캐니까요. 그러고 나서 이제 일꾼이 좀 확보가 되면은, 사가스 가는 게 좋아요. 예. 가스를 빨리 타면 테크를 빨리 타는 건 맞는데, 가스 너무 많이 파면은 우리 미네랄이 부족해가지고, 다른 걸 못해요. 자, 이제 lair. 됐습니다. 이제 테란이 이제 살 기어 나오거든요. 예. 원래 bionic이면은 기어 나올 타이밍이에요. 살 기어 나오면은 일단 help를 좀 해달라고 해가지고 하고, 자, 1. 자, 지금 바로 저글링이네요. 자, 아까 가스를 캐고 있는 것이 뭔가 좀, 그랬는데, 자, 안에 들어가면 포토가 있기 때문에 케찹, 바로 케찹 되고요. 캥, 캥, 캥! 예, 저 의미 없는, 예, 저글링 러시가 되겠고요. 자, 그리고, 예, 투칼라네요. 예, 투칼라로 들어갔는데, 저것도 뭐, 안쪽으로 zealot이 기어 들어가가지고, 이제, 포토로 끼고 싸우면은, 저글링이 뭐 아무것도 뭐 못 해보고 거의 뭐, 예, 죽죠. 예. 여기서 이미 게임은 이긴 게 이미 확정돼 있고요. 예, 이긴 게 확정돼 있습니다. 확정돼 있고, 이거 같은 경우는, 히드라 주력으로 갈 필요 없이, 바로 그냥 뮤탈리스크로 갖고 가겠습니다. 예. 자, 그리고 barrack을 띄워놨다라는 것은 이게 이 정신 나간 거예요. 이거는, 예, 정신 못 차리네요. 이거는. 자, 자, barrack을 띄워놓고 지금 설마 메카닉을 지금 한다는 건가요? 예. 자, 상당히 예. 간대가 상당히 부은 플레이하고 있고. 자, 이게 리버죠, 리버. 자, 리버 쭉 올라가면서, 자, 일꾼이 죽는 순간 나가는 인간들이 있어요. 자, 뻥! 죽는 순간 나가는 인간들이 있습니다. 예. 죽는 순간. 예. 죽는 순간 나가는 인간이면 되게 재미가 없죠. 자, 이 친구 의지가 있어요. 예, 원래 바로 나가거든요. 나가는 애들은. 자, 오케이, 의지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이 게임을 한번 재기를 약간 꿈꾸는 그런 스타일이고. 자, 럴커는 이제 한 부대하고 한 부대, 한 마리 더 뽑았는데, 럴커를 일단 입구 쪽에 박아놓고, 그러고 나서 이제 안정적으로. 자, 미네랄 일꾼은 항상 많아야 돼요. 많아야 되고. 자, 럴커가 방어가 된 뒤에 뮤탈리스크 뽑아주고. 뭔 소리고? 자, 녹아버려라. 오케이. 저런 것도 뭔가 이 럴커도 좀 이쁘게 박아줘야 됩니다. 이렇게. 뭔가 스타는 뭔가 좀 이쁘게 박아줘야 돼. 뭔가 할라 해도 좀 이쁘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쁘게 해줘야 돼. 뒤에 있죠? 이런 식으로 이쁘게 좀 이렇게 박아줘요. 자, 그러면서 이제 hatchery를 또 쪽까지 지어주고, 자, 이제 가스를 풀가스 이제 가야 되겠죠? 풀가스. 풀가스 해주고, 풀가스를 가주고, 그리고 이제 뮤탈 찍어주고, 자, 퀸을 갖다가 두 마리 뽑습니다. 퀸. 그리고 폭탄 매연너. 요거를 이제 감염시켜가지고 이제 테란의 멘탈을 그냥 파괴시켜버리는 것인데, 삽됐습니다. 뮤탈이 짝짜리 짝짝짝. 안녕. 깜짝 놀랬잖아. 막. 예! 오케이. 재밌네요. 자, 이럴 때는 채팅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럴커를 상당히 아까 이쁘게 박아놨기 때문에 여러분들 괜찮습니다. 이쁘게 박아놨잖아요. 제가 다 이럴 줄 알고 제가 다 이쁘게 박아놔라 했던 게 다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이쁘게 박아놔라는 거죠. 이렇게 막혔다는 것은 어떻게 된다는 거죠? 저건 이제 끝났다라는 거예요. 저건 이제 끝났다. 이렇게 상당히 이쁘게 박아놨기 때문에 막을 수 있었던 거예요. 대충 그냥 뭐 손 가는 대로 말게 박아놨다가 다 뚫렸습니다. 지금 벌써 하이브 피나고 있어. 피나고 있어. 그래서 지금 폭탄 매였나죠? 폭탄 매였나요? 자, 매였나? 그리고 폭탄맨이 나올 때까지는 버텨주셔야 되네. 아, 나가네요. 멘탈이 약하다. 이쁘게 박아놨기 때문에 괜찮아요. 이쁘게 박아놨잖아요. 박아놨. Sacrifice me. 피카츄. 그리고 모아가지고 이제 가디언도 한번 봐주면 되고. 아까 우리 예행 연습 한번 했지 않습니까? 자, 이렇게 이쁘게 박아줘야 됩니다. 이쁘게 박아줘야 돼요. 이쁘게 박아주는 거예요. 이쁘게 박아주는 거예요. 부채꼴로. 부채꼴로 이렇게.
자, 큐브가 많이 됐습니다. 자, 그러고 나서 이제 뮤탈로 상대 낭만 까버리면 됩니다. 김춘삼 스타일이죠. 왕초가 옛날에 그 싸움을 잘했는데 그 약간 어떻게 싸웠냐면 그 상대 급소를 그냥 바로 그냥 싸우자마자 바로 차버리는 그런 상당히 그런 약간 저질스러운 그런 식으로 싸움을 잘했대요. 예. 아무리 그 우리가 뭐 효도르나 크로캅이라 하더라도 낭심 맞으면 가거든요. 예. 저도 이길 수 있습니다. 예. 김춘삼 스타일대로 약간 낭 까버리는 그런, 예. 왕초 스타일이죠. 왕초 스타일로 이렇게 가서 왕초 스타일로 이렇게 까주는 거예요. 까주는 거예요. 자, 하이브기 때문에 피가 좀 있죠. 예. 자, 일단 히드라가 엄청 때리더라도 그냥 무시하고 그냥 예. 그냥 깨면 됩니다. 자, 이거 뭐죠? 이거 뭐죠? 이거 뭐죠? 이거 뭐죠? 이거 뭐죠? 이거? 예. 이렇게. 자, 그러면서 자원 좀 모아주고. 여기는 예, 뭐 없네요. 예, 불쌍하네요. 여기는 사실 뮤탈 보여주지 않겠습니다. 왜냐, 불쌍하니까요. 예. 자, 나가면서 게임이 마무리가 되게 됩니다. 예. 간단하네요.